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칠월 칠일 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공기업 동사 지분 매각 방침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실적 반등 기대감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한진 같은 경우에는 택배 호황에 따른 이 분기 견조한 실적 달성 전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신도기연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첫날 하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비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주식 분할 결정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크루셜텍 같은 경우에는 감자 후 거래 재개 이튿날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칠월 칠일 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케이씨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환경부는 한국전력의 오 대 공공발전사에 대한 통합환경 허가를 이번 달 중 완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오 대 발전사는 통합환경 허가를 이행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사조 육천억 원을 환경설비 개선에 투자하게 됩니다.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등 대기오염 물질 저감을 위한 대기오염 방지시설 개선에 전체 예산의 약 칠십 퍼센트인 삼조 이천억 원을, 그리고 옥내 석탄 보관장을 설치하는 데 일조 삼천억 원을 들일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케이씨그룹주인 케이씨그린홀딩스나 KC코트렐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반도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삼성전자가 칠월 칠일 화요일에 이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코로나십구 영향에도 시장 기대치를 웃도는 이 분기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에프엔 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이 분기 매출액 및 영업이익은 각각 오십일조 천사백일억 원 그리고 육조 사천칠백삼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가전과 스마트폰 사업부의 부진에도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가 코로나십구 특수로 높은 수요를 보이면서 전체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반도체 관련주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피에스케이, 원익QnC, 심텍 같은 반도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고 있는데, 제가 전거래일 미리 보는 탑픽 종목에서도 이차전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서 월요일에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화요일에도 월요일에 이어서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유는 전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정의선 현대차 그룹 수석 부회장이 칠 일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만나 미래 전기차 배터리 관련 협력 방안을 논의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오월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과 만남을 시작으로 시작된 현대차 배터리 삼 사 간 회동이 마무리, 마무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두 총수는 칠 일 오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충남 서산 배터리 공장에서 만나 배터리 관련 현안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외 새로운 사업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의견을 나눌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차전지 관련주인 엘앤에프나 천보, 상신이디피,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 보는 칠월 칠일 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